2천만 나라는 거야. 아니 그럼 믿음 없는 제가, 아니 뭐 많이 해야 몇십만 원 하고 그러던 제가, 아니 천대를 하라면 하겠어요 여러분들? 그렇잖아요. 그 믿음 없는 제가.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깨버리는데요. 그 재개발되던 그 세상에 다 재개발되는데 제가 사는 빌라만 딱 하나 안 되고 다 돼버렸어요. 하나님 그렇게 보여주시더라고. 와, 근데 다른 사람들은 재개발됐으니까 몇 억을 벌었잖아요. 근데 저는 8천에 사도 8천에 팔았어. 한 달 만에 근데 8천에 내놨더니 한 달 만에 나가버렸어. 근데 뭐예요? 보니까 재개발이 된 거야. 그걸 모르는 거야. 복덕방에서 그걸 딱 숨긴 거야. 그러니까 매덕을 딱 하나님께서 완전히 없애버리더라고. 헌금을 안 하니까. 세상에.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정신을 차리고요. 마음의 감동이 하면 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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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훈련을 했잖아. 제가 무슨 믿음이 좋아서 한 게 아니에요. 할렐루야. 하나님의 그 영을 부어줘요. 그죠? 심는 영을 부어주시고 고난의 영을 부어주시고 죽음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성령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20절에 이 한 절이 돼야 돼. 이 한 절이 되면요 부활하는 거예요.
아멘.
아멘이요?
아멘.
모든 것이 부활해요. 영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혼도 부활하고, 육도 부활하고, 이 부활해야 모든 것이 인생이 이때서부터 열려요. 이거 죽음까지는요 그냥 고난에다가 죽음에다가 완전히 있잖아요. 막 죽는 거야, 죽는 거야. 숨도 쉴 수가 없어. 남이 볼 때는 진짜 지옥이라 할 수 있지만, 그러나 죽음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면요 그걸 기쁨으로 견뎌. 왜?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. 하나님 나를 크게 쓰시려나 봐. 하나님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나한테 막 앞으로 막 어마어마하게 나를 능력 주셔서 막 대단하게 막 부흥사로 쓰든지 뭘 쓰든지 쓰시려나 봐. 이렇게 했잖아요. 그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으니까 그 고난과 죽음의 모든 그 훈련이요 고통스럽지가 않았어요. 자랑스러웠다니까요.
아멘.
아멘이요?
아멘.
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고난은요 고통스러운 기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왜 이렇게 한 떡이 되면 복음의 7대 연합으로 이렇게 한 떡을 완전 죽음의 영으로 완전히 한 떡이 되면은 완전히 그 내 영이 부활해버리는 거야. 영적인 사람으로 막 깨어나 버리니까 모든 것이 믿음으로 다 그냥 보이고 막 믿음으로 다 뭐 열리잖아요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우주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. 모든 세상이 다 열려야 되는 거예요. 뭐 하나만 열려서는 아니에요. 다 열려요. 물질 열리죠. 막 우주 열리죠. 영계가 열리죠. 아까 그 천국이 막 열렸잖아요. 그런.